다음은 3장 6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clears throat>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죄를 대속하신 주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께서 참 사랑하시는 자녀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신 보혜사 성령께서는 묵묵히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대로 복되고 의롭게 인도하시기를 진정 원하시지만 우리가 욕심에 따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 우리 마음속 한 구석에서 탄식하시고 근심하시지만 내가 믿음으로 마음을 다하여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여 인도하심을 구하면 내 마음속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서 내 길을 친히 인도하시고 평탄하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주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아버지의 영, 예수님의 영인 성령을 우리 가운데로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고, 성령은 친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예수의 피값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는 보혜사이십니다. 내게 가장 가까이 육신이 있었던 예수님보다 오히려 영으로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가장 나와 친밀하게 있으시면서 나의 모든 것을 밝게 하시고 내 모든 염려를 아시게 숲속의 새와 같이 즐겁게 하시고 그러면서 좁은 길을 걸으면서 주님의 뜻을 행하게끔 주님의 모든 복을 받고 누릴 수 있게끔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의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세요. 어린아이처럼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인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본능은 아담을 물려받던 우리의 타락한 본능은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다가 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과 더 다른 세상 것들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또 내 욕심이 되지 않는다고 쉽게 분내고 싸우고 분열하고 다투고 원수 맺고 그래서 가정이 깨지고 교회도 어려워지게 되고 삶이 힘들게 되죠. 또 내 육신의 욕심대로 살아가게 되면, 타락한 본능대로 살아가게 되면 어느새 이 정욕이 올라와서 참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온갖 더러운 짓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거죠. 내가 육신의 타락한 본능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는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면 안 되고 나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나를 참으로 은혜 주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기 위해서 오신 주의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 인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종교인과 참 신앙의 사람의 차이점은요, 종교인은 종교생활 할 때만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막상 생활 속에 들어가면 바리새인 서기관처럼 대제사장처럼 예수님 시대에 그들처럼 회칠한 무덤처럼 위선자가 되어서 또 내 탐욕과 내 악독한 그 마음에 따라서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참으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위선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껍데기만 있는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종교인이 되면 안 되죠. 교회 생활 할 때에도, 종교 생활 할 때에도 거룩하고 경건해야 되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혼자 있다 하더라도, 또 내가 편하게 대할 수 있는 가정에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대로 화내고 분내고 또 술 취하고 방탕하고 세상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더욱더 더 경건하고 더 예수님을 닮아가고 더 주님이 향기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셔야 돼요. 절대로 자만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자만하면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면 꼭 타락한 본능대로 살아가서 어느새 술 취하고 어느새 분노하고 싸우고 어느새 음란하고 방탕하다가 모든 것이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무너지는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만 영원히 살게 되듯이 우리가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범사에 범사에 큰 일을 할 때에도 많은 사람이 보고 주목할 때에도 성령의 권능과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지극히 작은 일을 할 때 하더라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크고도 많은 것을 맡길 수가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범사의 성령을 인도, 삶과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대하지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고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는 철저하게 아버지를 의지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되셔야 돼요. 내가 잘났다고, 내가 많이 배웠다고, 내가 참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갖췄다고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은 어느새 하나님의 뜻을 거역해버리고 육체의 타락한 본능에 따라서 참으로 방탕하고 어둡고 우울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어린아이가 범사에 아버지를 의지하듯이 부모를 의지하듯이 철저하게 우리가 주님 의지하되 예수님께서 영으로 성령으로 내 안에 돌아 계십니다. 내가 의지하기만 하면 그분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고 범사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성령님을 인정하며 내 길을 지도하십니다. 내 길을 인도하세요. 그래서 내 길을 평탄하게 만드십니다. 참으로 평탄하고 의롭고 복된 길로만 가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나 있는 곳에 천국이 되게 할 터인데 다시 우리가 첫사랑, 첫 믿음 때 얼마나 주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었습니다. 다시 첫사랑을 회복합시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 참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해서 범사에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성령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구합시다. 성령께서 내가 믿고 의지하기만 하며 내가 성령을 무시하고 내 마음 살면은 저 마음 한쪽 구석에서 탄식하고 근심하시지만 내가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의 다스림을 구하기만 하면 내 마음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십니다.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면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를 맺고 능력과 사랑과 거룩과 절제의 영이 넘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세워주고 살려주고 도와주면서 빛된 삶을 살아갈 터인데 언제나 자만하지 마시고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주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다스림을 구하고 성령의 다스림을 구하심을 통해서 예수의 향기가 되는 삶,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변 사람들은 향기처럼 유래해주고 세워지고 나 있는 곳에 주님 사랑의 향기가 넘치는 천국 생활을 하게 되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